여기 지금 해변가 나왔거든요. 해변가. 해변가 앞에 이 주스하고 케밥 정말 맛있습니다. 주스하고 케밥. 야, 싸. 우리 그 주스 만드는 연인들 너무 예쁘네요. 와. 오, 칭아. 니 크마에? 크마에? 아, 칭아? 칭아? 아, 오, 예쁘다. 얘네들이 주스 만들어주고, 여기 생과일 주스 요런 식으로 과일 주스 직접 갈아줍니다. 가격은 2.5불. 가격은 2.5불. 케밥 3불. 오, 싸. 오, 싸. 싸. 어? 요거 지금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생과일 주스 바로 구워주는, 그냥 과일하고 우유하고 생으로 갈아주고 있습니다. 여기 바다 각시 나와서 케밥하고 또 생과일 주스하고 같이 먹고 있습니다. 칭아. 요건 케밥입니다. 치킨 케밥 3불. 요거 더블 비프 5불짜리 이거 진짜 맛있어요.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습니다. 비프 요거 다 여기 직접 터키에서 오신 요리사께서 직접 해드리십니다. 마늘도 하고 터키에서 직접 오신 케밥과 저기 주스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기서 케밥하고 과일 주스를 사가지고 요 해변으로 나와가지고 여기 해변 나와서 어우 시원하네요. 해변 나와서 요 벤치에서 먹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간식으로. 출출할 때 게임 잠깐 접고 요 해변에 나와서 케밥이나 햄버거, 그다음에 과일 주스 요거를 먹으면 시원합니다. 여기 누워서 여기서 컨디션 조절하고 또 생바 하루 작은 금액 생바하러 들어가면 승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소풍여행사였습니다.